안녕하세요. 소아시한의원 병인박사 이혁재원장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증상을 몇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이 증상에서 생각할 수 있는 질환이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다. 마음이 안정되지 못하고 불안하다. 이게 뭔가 화병이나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게 아닌가 의심이 되죠. 더위를 타고 땀을 많이 흘린다. 이건 날씨가 덥고 하니까 기운이 빠지고 힘이 없을 때 만성 피로인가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또 마음이 조급하고 짜증이 난다. 이거 화병이죠. 체중이 빠지고 기운도 빠진다. 네, 만성 피로, 피로 증후군, 그죠? 손발이 떨린다. 이거 당 떨어지나? <laughs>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대변을 묽게 여러 번 본다. 대부분 과민성 장염이나 만성 장염이 있을 때 나오는 증상이죠. 또 탈모증이 오는 게 아닌가 걱정된다. 이 걱정이라는 이야기는 뭐냐면요, 이 머리가 빠지는 정도가 과거와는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탈모 클리닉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심하게 빠진다는 거죠. 눈에 충혈이 자주 온다. 눈에 충혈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구 건조증, 시력 저하, 노안 이런 거 올 수 있겠죠. 지금 이런 증상들을 가지고 있는 질환이 있어요. 근데 이게 뭔가 좀 헷갈리시죠? 그런데 제가 다음에 이 두 가지 증상을 말씀드리면 아, 이거 하고 아실 거예요. 한번 볼까요? 네, 벌써 알았죠? 안구가 돌출된다. 그리고 갑상선 부위가 커진다. 이미 질문에 답이 나와 있죠. 너무 쉬워요. 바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입니다. 요즘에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앓고 있는데 다른 병으로 생각을 하고 다른 병으로 오인을 해서 잘못 치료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자, 제가 다음 증상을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대변이 단단하게 나온다. 또 잘 붓고 체중이 점점 증가한다. 이 정도만 하면 어때요? 장이 안 좋고 또 비만 증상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할 수 있겠죠. 또 추위를 유난히 많이 탄다. 의욕이 떨어지고 피곤하고 생리양이 많고 또 피부가 꺼실꺼실해지고 좋지 않다. 네, 이런 정도만 볼 때는 이게 어떤 병인지 바로 잘 이렇게 나타나지가 않죠, 생각이. 그런데 사실은 이것이 바로 맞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갑상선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몸에 여러 가지로 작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 갑상선 질환의 서양에서 보는 원인이 뭘까요?
생활의학에서는요, 갑상선 질환을 이 면역 체계, 특히 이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하는 것은 건강한 나의 면역이 이 세균에 대항해서 싸워주는 것이 아니고 나를 지켜주지 않고 반대로 창을 거꾸로 들어서 나를 공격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면역 기능이 미쳐버린 거예요. 그죠? 면역 기능이 미쳐버린 건데 이걸로 인해서 갑상선 호르몬에 교란이 온 것이죠. 그런데 이 갑상선 호르몬의 역할이 신진대사의 기능과 체온 조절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분비돼 버리면은 문제가 오고, 너무 적게 분비돼도 신진대사와 체온 조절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다고 볼 수 있겠죠. 이걸 한의학적으로 볼 때는요, 면역 기능의 이 균형이 깨진 것이 바로 음양의 조화가 깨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기혈의 순환에 문제가 되는 것이고, 왜냐? 이 기혈이라고 하는 건 서로 간에 견지와 균형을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느 한쪽이 적어져 버리면 이 불균형이 하게 되고, 불균형하게 되면은 호르몬 조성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혈 균형을 잘 맞춰야 되는데 이 기혈 균형을 잃게 하는 원인이 바로 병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병인을 가지고 있으면 기혈의 균형이 깨지게 되고, 기혈의 균형이 깨지면 음양의 균형이 깨지면서 건강 상태가 파괴되고, 그러면 자연적으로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호르몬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것을 치료할 때 결론적으로 부족한 호르몬을 넣어주고 많은 호르몬을 빼주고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이것이 발생하는 보다 근본적인 원인, 바로 이 균형이 깨지는 원인, 기혈이 깨지는 원인, 이 병인을 해결을 해야만 이것이 보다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한의학의 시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병인은 잘못된 생활 습관이나 환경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치료할 때는 자기가 이런 갑상선 증상이 만들어지게 된 근본 환경, 습관이 무엇인가를 확인해서 그것을 고쳐나가는 노력을 반드시 함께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은 갑상선 호르몬의 항진증, 저하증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실전적으로 한방에서는 이제 어떻게 이걸 치료할까에 대해서 사례 위주로 해서 좀 몇 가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